네, 지금 신라젠 정말로 바닥에서 흐름이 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예, 핵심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를 소림사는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바닥에서 분석해드리고 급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예, 이러한 패턴을 만들어냈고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자, 여기서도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었고 여기서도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 추세를 만들고 있죠. 여기서도 이 추세를 만들고 있고요. 바닥을 잘 지지를 하면서 중간중간 바닥을 찍었을 때 급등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바닥부터 그러면 50% 가까이, 여기는 한 30% 가까이 바닥부터 급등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질 가격이 2,700원 부근이죠. 그러면 이 추세를 계속 타고 가다가 결국에는 이 추세의 끝자락에서 급등이 나온다, 호재가 나온다고 한다면은 뭐 상한가 플러스 한 방 더 가면서 의미 있는 목표가는 4,000원 이상이죠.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하면은 70%에서 80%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고, 그 전에 여기까지도 급등을 거기까지 못 가더라도 여기 부근이죠. 3,000원에서 뭐 3,300원 여기까지 갈 수가 있고, 그러면은 살짝 눌러줬다고 올라간다고 봤을 때 분석 핵심 정리에 앞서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 잠깐 홍보하고 분석 이어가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4년 결과와 25년 1월달 최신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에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8%, 3.6%의 추천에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100% 가까이 급등했네요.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상승을 출발하더라도 30% 이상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이제 애매한 구간이고, 좀 내려왔을 때 손절을 잡고 대응을 한다고 한다면은, 매수를 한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격이 열려 있기 때문에 급등을 노리면 되겠다, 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신라젠은 아직까지 뭐 딱히 세력이 뭐 다 털고 나갔다 그러기보다는 세력이 어느 정도 물량을 지금 확보하면서 움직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이처셀도 이러한 흐름 이후에 네, 엄청난 급등을 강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호재가 한 스푼 더해지면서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진 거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신라젠은 지금 이러한 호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가운데에서 바닥에서 그래도 잔잔바리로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거래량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지지라인, 강한 지지라인이죠. 뭐 2,300원 라인만 지켜준다면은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그렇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